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승환이, 승, 승환이 달린다. 승환이 달린다.
윤수야?
아, 조민성, 민성이, 민성이.
차는 애 누구야?
조준영. 조준영이 찼어, 조준영.
오! 오!
아.
다리가 짧아 슬프시나.
너보단 길어, 영석이.
오! 달리기!
저번 누구야? 아, 홍승환이구나.
나도 달리기 저 정도 빠른데.
응, 웃긴다.
차, 차, 차! 나이스! 나이스! 민수 달려! 오, 철박이 오 인분. 달려, 달려!
야, 윤수 몇 인분 했냐?
근데 이상이 나갔어요, 우리 졌어. 달려, 달려!
아, 힘들어.
뭐야? 세종이, 세종이, 세종이. 발에 지났다, 발에 지났다.
야, 사, 야, 이 분, 이 분 남았어, 이 분.
발에 지났어.
이 분 남았는데 지났다.
이게 바로 침대 축구라는 거예요.
침대, 침대 축구.
아, 근데 진짜 지났네.
야, 근데, 우리 반 애가 아니라서 다행이야.
일부러 시간 끄는 것 같아.
시간 끄는 거야. 아, 근데 아니 시간 끄면 팔 반 이겨. 승부차기. 승부차기. 승부차기 팔 반.
안 갔어요.
일 분 삼십 초 남았다.
나 발 다쳤어. 왜?
들어!
자빠져가지고.
다 나가!
여기, 아니, 근데 여기 그냥 풀었어.
야, 저 몸빵 봐.
오! 오, 예!
가.
어, 김치. 와, 김치 잘해.
아, 훈이 달리기 느리다.
왜 뒤로 가지?
김진이 뭐하는데?
따라다니기만 해. 내가 꼽살기 있나?
아, 못 달린다.
못 잡아, 못 잡아.
아, 저기 역사쌤 부럽다, 너네. 우리 남자야.
어.
얘도 재미가 없었어.
재밌잖아, 사십육 센티미터.
개골인데.
막아!
우리 승부차기 가면 좋겠다.
우리 승부.
니 몇 번이야?
야, 이십 초 남았어, 이십 초.
난 탁구 나가. 이겼어?
어, 잘해.
탁구 삼 대 영으로 아, 우리 반이 아니야?
십오, 십.
아니?
아니야, 우리 반 육 반.
오!
오, 사, 삼, 이, 일,
아니야, 아니야, 추가 시간 있어, 추가 시간 있어.
추가 시간 있다.
땡, 십오 분.
차!
끝났다. 아니야, 쌤 시간 보고 좀 더 볼걸?
아니, 아까 좀 누워 있었잖아.
쌤이 더 주시나?
어, 시간 봤다.
아, 맞네. 그럼 한 삼십 초 추가 되겠네, 뭐.
좀 더 연장전 되겠다.
추가 시간 준다.
아니야, 일 분 정도 더 줄걸?
이것 좀 잠깐만.
그럼 바로 장재혁이 오늘 또 신, 신
더 꿀잼이야.
오늘 또,
하나 바로 더 쓴다.
쌤 십오 분 지났는데?
좀 된 것 같은데.
근데 시간, 시간 끌면은 팔 반이,
십오 분 되면 끝난 거 아니야?
추가 시간.
시간 끌면은 삼 반이 좋고, 쌤이 연장전 하면은
쟤 누구야?
하, 진짜 인찬이 한번 잡아야겠다.
준영이.
니 나한테 잡혀볼래, 형석이? 야, 앞으로 멀리 멀리. 오빠 무서워요.
뺏기겠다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야, 훈이. 아, 진짜 훈이.
아, 호우!
아, 자꾸 문혁이 우리 팀인 것 같아 보여.
그니까
윤서!
와, 이크.
어디 갔냐?
앞으로!
상진이 몸빵.
선생님 흔들면 안 돼요.
얘가 몇 분 지났어, 지금?
십육 분이야, 지금 일 분 더 남았네.
십육 분인데?
십칠 분까지 하겠다. 방금 누워있었잖아.
누워있는데 삼십 초 걸렸잖아.
사십 초, 사십 초 남았다. 사십 초 남았다.
원래 추가 시간 일 분.
오!
킥 마지막이다, 이거 마지막.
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
아니야?
안 왔어.
나왔어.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안 왔어, 안 왔어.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안 나왔어.
아, 저거 있으면 마지막 저거하고 부, 부는데.
어, 나 차냐?
야, 호리!
야, 안 돼요!
안 돼!
윤수 치네!
훈이 윤수한테 패스했어.
오!
나이스!
저거 누군데? 와, 조왕이가.
앞에 줘! 야.
끝났다, 야.
끝났다.
재성이, 재성이 끝났어, 이제.
끝났다, 끝났다. 아, 아니다, 아니다. 한 번 더 한다, 한 번 더 한다.
안 끝나, 아직까지.
한 번 더 한다.
이제 끝나.
한 번 더 한다, 한 번 더 한다.
십칠 분 지났는데?
끝났어, 끝났어.
어이, 들어가자. 가자, 가자.
아우.
쟤 장적이야?
어, 네, 여기.
오, 예. 오늘 아까 비 왔었는데.
아, 미는 거 봐. 피, 피.
그냥 완전 고기 밥 빼네.
오, 아.
야, 진짜 이연수 몸빵 지렸다.
안 불어.
야, 민준이 개 잘해.
팔 번 잘하잖아.
오! 와, 개까비.
뭐야, 저거 별거는.
또 반칙이야. 아이.
오, 마지막 공격이다.
야, 이거 치면 인찬이
야, 진짜 이거 놓자.
만들어서 없애버린다.
오, 이거 들어간 거 아니임?
예준영!
한 명만.
팔.
야, 근데 이거 만약에 이거.
이번이 마지막이잖아.
우리 준영이가 키퍼가.
아, 준영아, 가자. 와!
동환이 뭐하냐?
이겼다.
야, 바로 동환이 하트.
종환이 안, 잡- 안 잡았어. 그냥
아, 힘찬이. 야, 내가, 힘찬이. 야, 힘찬이 그거 얘기만 하니까.
끝났다, 끝났다.
야, 이제 춘재 축구 가겠다.
야, 야, 골 넣는 거.
신나주고 가기죠.
야, 골 넣는 거 찍었어.
야, 아직 안 끝났어.
야, 이십 분, 이십 분 하고 끝내겠다.
근데 누가 찼어, 근데?
맞다, 맞다. 일 분 삼십, 일 분 십오 초 남았다.
나 골대 바로 앞에서 누가 찼어?
누가, 누가 넣었지?
얘네 빡치고 아마
오! 오! 야, 쟤 화났다.
승환이 한 골만 더 넣자. 한 골만 더 넣자, 깔끔하게.
오! 나가 뿜네. 친구야, 머리.
우리 반 축구 잘한다 생각보다.
우리가 진짜 잘한다.
명인이 너네 반 어떻게 됐냐? 너네 반 어떻게 됐냐?
야, 우리 반도
탁구도 떨어졌냐?
쌤, 이십 분 다 돼가는데요.
우리 반 전반에 있잖아.
아니, 저 강당에서도 보고 있어.
바로 시간 끈다 얘네.
야, 이거 언제 끝나, 이거?
결승이네.
우리 일단 결승 확정, 김목.
승아 자기 하면 그때부터 애들 갑자기 저기 다 모여가지고.
아, 승부차기가 재밌는데.
승부차기 하면 또 촬영해야 돼. 겁나 힘들어. 아니, 뭐 이십 분이나 찍어.
그, 받아, 받아!
와!
야, 홍승아 미쳤어.
야, 홍수가!
와, 개오죠. 나 바로 홍승아 때로 간다.
홍승아. 어.
나도 원래 나가야 되는데.
쌤, 기분이 어때요?
장난해.
<laughs> 이겼다. 홍수가 진짜 잘한다.
진짜 개같이.
아, 근데 동환이 잘 막았는데.
야, 재혁이 아무것도 안 했다.
재혁이 아무것도 안 했어?
재혁이 오늘, 오늘 서 있었음.
아, 진짜?
우리 팀 너무 잘했잖아.
이 대 영으로 이겼네.
우리 골 넣어서 좋아했다가 애들한테 다 눈빛 보고 제인이 옆에서 롤 보였는데 제인이가 나 못 보더라고.